와, 미국 같으면 총 맞아 죽었는데요. 김충환 전 새누리당 의원, 강동구청장으로 또 유명하신 분이죠. 현재 자유한국당 소속 전 새누리당 의원, 김충환 전 새누리당 의원, 명성교회 세습반대 시위대에 달려들어서 낫을 휘둘다가 현행범으로 체포되었습니다. 현장 사진을 보시겠습니다. 이 사진은 국회의원 활동 당시의 모습이고요. 그 살벌한 사진을 보시겠습니다. 와, 저 흥분해서 살기 충만한 눈을 보십시오. 지금 경찰에게 제압당하고 있는 장면인데요. 손에 들고 있는 낫입니다. 이 낫을 들고 명성교회 세습반대 행동을 하고 있던 시위대에 달려들었다고 합니다. 민선 일 기에서 삼 기 강동구청장으로 유명하신 분이죠. 십칠 대 십팔 대 국회의원, 새누리당 소속 국회의원이었고 현재 명성교회 장로입니다. 이천십팔 년 초까지 자유한국당 송파갑 당협위원장으로 있다가 물러났습니다. 이 부 예배가 끝날 즈음에 김충환 전 의원이 사 차선 도로를 가로질러 시위대 쪽으로 달려왔다. 우리를 향해 죽여버리겠다. 이거 불구속 뭐 대충 우야무야 넘어갈 일이 아니고 이거 확실하게 구속수사하고, 어, 엄중한 처벌을 해야 되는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죽여버리겠다라고 발언한 게 상당히 중요한 겁니다. 죽여버리겠다. 본인은 경찰에 잡혀가가지고 현수막을 끊어버리려고 했다라고 하지만 분명히 시위대 쪽으로 달려오면서 죽여버리겠다라고 발언했기 때문에 이것은 빼도 박도 못하고 형법으로 살인미수죄로 잡아넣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밧줄이 끊긴 뒤에도 계속, 현수막 밧줄이 끊긴 뒤에도 계속 낫을 흔들어 죽이려고 한다는 불안감을 느끼기에 충분했다. 김 전 의원이 낫을 뺏기지 않으려고 버티는 바람에 경찰관 여러 명이 붙어 제압해야 했다. 경찰관이 낫을 버리라고 분명히 이야기를 했을 때 그것을 무시하고 계속 낫을 뺏기지 않으려고 버텼다. 이러한 범행 현장의 여러 가지 증언들을 종합할 때 이것은 살인미수죄로 분명히 처벌해야 될 중죄라고 생각합니다. 어떻게 백주 대낮에 중인환시리에 이렇게 낫을 들고 설치는 사람이 불구속 수사가 될 수 있습니까? 현행범 체포한 이후에 불구속 수사 중이라는데, 어, 구속 수사로 전환하고 엄벌에 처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무슨 이런 일이 다 있습니까? 자유한국당 사람들 도대체 어디까지 가려고 하는 겁니까?